목회의 열매가 없으면요, 막 힘들어했고 또 사람들이 격려를 안 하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, 나는 대부분 마르다처럼 사역을 했구나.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음식을 준비하고 이 많은 사람들을 갖다 먹이려고 하니까 얼마나 바쁘겠어요. 그런데 마리아가 안 보여요. 아무리 손짓을 해도 응답이 없으니까 이제는 화가 나고 폭발하고 그 폭발이 예수님에게 섭섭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제 갑자기 예수님을 초청해서 손님으로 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마음이 분주하니까 근심하고 막 짜증내면서 봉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요한복음 12장에 나가면 똑같은 상황이 한 번 더 나오는데 여전히 마르다는 뭘 하고 있어요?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렇다면 달라진 게 무엇입니까? 그 전에 일을 할 때에는 짜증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화를 내면서 일을 했다면 이제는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봉사하면서 마르다처럼 되는 그 문제는 주님을 바라보지 않은 것입니다. 우리는 봉사할 때 이제부터는요, 주님을 바라보고 봉사하고 있는가, 아니면 내 자신이 칭찬 듣기 위해서 그 일을 하고 있는가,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봐야겠습니다.